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한국가스공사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4년도고요. 7월 31일 수요일 오후 2시 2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인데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6월 달에 64,500원을 찍고 조정이 꽤 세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여기서 60일선이 이탈이 됐지만 다시 갭을 상승시키면서 현재 보시면은 여기 60일 그 다음에 5일선 위에까지 주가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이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대왕고래 관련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동해라고 하죠. 우리나라 동해에 이 천연가스하고 그 다음에 석유가 매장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 가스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한국가스공사와 더불어서 현재 지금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화성밸브 요런 종목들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8월 달에 뭐죠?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해 가지고 드디어 이 기업이 정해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계속해서 요런 이야기 들려오고 있고요. 대왕고래주라고 돼 있는데 지금 아람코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에 여기 이제 이슈가 계속 있습니다. 여기 이제 포항, 울산 쪽인데 강구 중동부하고요, 강구 북부 대왕고래 유망고주 도출 지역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천연가스하고 석유가 있다라고 합니다. 석유 무려 4년 동안 쓸 수 있고요. 천연가스 29년 동안 쓸 수 있는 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석유공사가 아람코와 애니를 상대로 대왕고래 프로젝트 투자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람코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화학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한 국내 정유 기업인 S-오일의 최대 주주가 바로 아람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해외 주요 메이저 기업 몇 군데에서 관심을 보여서 석유공사가 이달부터 그 회사들과 사업 설명회를 진행한다라고 하고요. 다음 달 말에 해외 투자은행을 대상으로 주관사를 선정하는 입찰을 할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8월 달에 제가 알기로는 우선 협상자 대상이 되는 것 정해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 여기로 정했다가 아니라 우선적으로 협상할 수 있는 업체를 추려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대왕고래 관련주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재료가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람코까지 만약에 들어왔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동해가스가 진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한국가스공사가 만약에 이거를 주관을 해서 맡았는데 정말 뚫었는데 석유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만큼의 이 초대박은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1분기에 9,200억으로 굉장히 석유공사 잘 했고요. 가스공사 잘 했고요. 당기순이익도 4천억으로 굉장히 잘 났습니다. 실적이. 잘 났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스공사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뭐죠? 영업이익이 안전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오고 있고, 지금 2분기 이제 잠정 실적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6, 5월, 그 다음에 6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이건 늘었다. 6월, 5월, 6월 다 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아직 실적이 2분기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 한국가스공사 2분기 실적 좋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아람코까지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 분명히 가능성 있다. 지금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한국가스공사라고 하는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하면서 한번 끝까지 가지고 가보는 전략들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거 매도하지 마십시오. 매도하지 마시고 가지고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과연 이게 누가 주관을 해서 누가 최대 수혜를 얻을 수 있는지는 다음 달이 조금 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대왕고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25,000원에서 64,500원까지 무려 3배, 3배 가까, 3배 아니죠. 한 2.5배 정도 올라왔어요. 2배 이상 올라갔는데, 그리고 나서 조정 나왔는데, 여기서 보면 엄청난 거래량으로 갖다 땡겼어요. 땡겨놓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그 이전만큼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보시면 이틀, 3일 전인가요? 요때 이제 거래량이 굉장히 또 많이 나왔고, 오늘 양봉이지만 거래량이 많이 나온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거래량이 계속 지금까지 거래량이 없다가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시세가 뭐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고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엘리어트 파동이라면 1파, 2파, 3파가 제일 커요. 3파가 나오면 이거 넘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보유 중이다라고 하시면 보유를 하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거 가능성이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또한 이 주관사 선정을 잘해서 파이프 5군데 뚫어야 된다 하죠. 한 번 뚫을 때 1,000억이다라고 합니다. 20% 확률이니까 5개 뚫으면 1개 되겠죠. 1개 됐는데 이게 상업화에 되는지 안 되는지는 별도의 문제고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유를 하면서 가지고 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제 64,000원짜리에서 묶여가지고 힘들다라고 하시면 기다려 보십시오. 어쩌면 이거는 여기 이제 요 자리까지 본전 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심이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만 이 종목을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조금 리스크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쪽박 아니면 대박이거든요. 만약에 이게 대박이 난다면 엘리어트 파동에 의해서 1파, 2파, 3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3파가 제일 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제 물렸다라고 할지라도 여기까지는 갈 가능성 있다. 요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협상자 선정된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가지고 가시면 분명 호재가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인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드릴 테니까 오시고요. 혼자 하는 게 힘들어 죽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4889-2820으로 연락 주세요. 저희 한 달에 10만원 받습니다. 당당하게. 7월 달에 대덕전자, 대한전선, HPSP, CS윈드, 셀트리온, 넥슨게임즈까지 모두 수익 났단 말이에요. 6월에도 디웨이항공, CIS, 하신, 동서, SL반도체, 성호전자, 미트블루, 서진시스템 수익 났고요. 또한 미트블루가 저희가 두 번 매매를 해서 두 번 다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저희가 한 달에 10만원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스윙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수익 인정 요렇게 다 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사신 분이 요거는 최근에 나갔던 건데 요거는 이제 사신 분이 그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셀트리온 20만원이 넘어서 사신 분이 없었던 것 같고요. 넥슨게임즈는 장전에 추천이 나가서 당일날 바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윙방에서 나갔었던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한 며칠 걸렸어요. 근데 10만원 이상 벌어가시면 문제 없잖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따라서 함께 하실 분들은 010-4889-2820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스윙이라고 문자 주시고, 만약에 나는 직장인이라서 너무 이거 못 따라간다라고 하시면 중장기 방도 있으니까 중장기라고 연락 주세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